네, 지금부터 2020학년도 경희대학교 모의논술 인문체능계와 사회계에 대한 특강을 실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무역학과 장용준 교수입니다. 먼저 아주 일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먼저 좀 크게 이야기한 후에 각각 그 인문체능계와 사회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하도록 그렇게 순서를 정하겠습니다. 한 7가지 정도 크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항수는요, 인문계 체능계 같은 경우는 총 두 문항 정도, 사회계 같은 경우는 총 3문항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분량은 1500에서 1800자 정도, 시간은 각각 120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출제 유형은 먼저 이제 지문이 나오고 그 지문에 따른 그 제시문, 논제 이렇게 나와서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학생들이 답을 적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출제 범위는 당연히 교육부 지침대로 고등학교 교과 과정 내에서 출제하게끔 저희 경희대학교는 이걸 꼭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문 체능계 같은 경우는 특별히 1100자 내외의 문항 출제가 있고, 사회계 같은 경우는 사실 영어 지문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최근 몇 년간 이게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영어 지문이 나올, 인문 체능계와는 달리 영어 지문이 나올 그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 그다음에 특별히 또 사회 같은 경우는 수식, 도표, 통계 등을 사용해서 수리적 추리, 수리 문제가 한 문제 정도 나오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뭐 추가적으로 한 8가지 정도 아주 일반적인 논술 대비 이제 학생들이 좀 반드시 지켜야 할 한 8가지 정도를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논술 주제입니다. 논술 주제는 반드시 고등학교 교과 과정을 근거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사회 교과서나 아니면 국어 교과서 같은 이런 교과서에서 주로 주제를 정한다는 것을 반드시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너무 디테일한 그런 문장 하나하나에 대해서 이제 제시문을 볼 때 그렇게 이제 하나하나에 대해서 너무 이제 단편적으로 보기보다는 전체 그 제시문 전체에서 크게 얘기하는, 그 인간 사회의 어떤 보편적인 주제를 여러분들이 그 파악을 해서 토론을 하고 제시문을 답안을 작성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또 주의해야 될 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특정 이론이나 유명인의 어떤 주장이나 명언들을 뭐 그대로 요약해서 암기하는 것은 그렇게 좋지 않은 답안인 것 같습니다. 적어도 이제 이런 것들을 인용을 하되 본인의 언어라든지 본인의 주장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적는 것이 아마 좋은 점수를 받는 하나의 또 비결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다양한 각도에서 접근하는 것을 연습. 그러니까 너무 이제 특정한 주제를 일방적으로 이해하지 말고 다양한 각도에서 접근하는 것을 연습을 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뭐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텍스트 해석 능력을 기르는 거. 먼저 독해가 돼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그 독해에 따라서 본인의 생각을 자연스럽게 쓰기 능력을 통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사회 같은 경우라든지 아니면 이제 인문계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 그런데 지문 간의 어떤 공통점이라든지 차이점을 비교 분석하는 것들이 주로 이제 문제 아주 메인으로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어떤 주장과 어떤 이야기에 대해서 그걸 먼저 요약을 하고 그다음에 무엇이 비슷하고 무엇이 틀린지에 대해서 분류하는 것이 아마 이제 논리 이런 수시를 준비함에 있어서, 수시 논술을 준비함에 있어서 중요한 하나의 이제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본 경희대학교에서 요구하는 그런 여러 가지 형식들, 뭐 분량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문장 구분이라든지, 그다음에 또 이제 특히 중요한 것이 뭐냐면 또 글씨체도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교수님들이 채점을 할 때 아주 많은 양의 채점을 하다 보니까 글씨체가 만약에 좀 나쁠 경우에는 또 뭔가 좀 제대로 그 학생의 의도라든지 학생이 적은 답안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글씨체를 좀 이쁘게 적는 것도 또 사실은 현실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논술 대비에 있어서 중요한 하나의 뭐 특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사회계 같은 경우는 이제 수리논술이 이제 추가가 된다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현실적으로 대부분의 학생들이 사실은 뭐 한 3분의 1이나 한 절반 정도는 이제 그 수리 문제를 아예 이제 답을 못 적는 학생들이 있다는 것이 특징이고, 따라서 이제 현실적으로 우리가 그 경희대학교 수시의 어떤 전체 경쟁률을 생각했을 경우에는, 사회계에서 경쟁률을 생각했을 경우에는 사실 이제 수리 문제를 많이 못 풀 경우에는 사실 논술의 어떤 당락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어떤 결정 요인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수리 논술 문제라는 것이 우리가 이제 그 단순하게 수학 어떤 공식을 주어진 수학 공식을 그대로 푸는 문제가 아니라 사실 문제 자체는 이렇게 이제 어떤 수리적 상황을 이제 사회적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걸 학생 스스로가 수리적인 어떤 그 equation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세워서 그걸 문제를 풀고 그걸 해석하는 것이 사실은 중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경희대학교 어떤 수리논술, 사회계에 있어서 수리논술의 준비에 있어서는 단순하게 수학을 푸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런 사회적 현상에 대해서 수식을 스스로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수식을 스스로 세우는 것이, 그리고 이제 그걸 풀고 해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수식 자체는 굉장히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뭐 2차 함수라든지 확률 통계라든지 고등학교 수준에서 평균적으로 풀 수 있는, 그래서 수식만 세우면 일단은 푸는 것은 굉장히 문제가 되지 않지만 사실은 이 수식을 주어진 조건에 맞게 수식을 먼저 세우는 것이 굉장히 까다롭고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파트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제 논제라든지 내용 파악 훈련을 꾸준히 해야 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고, 예. 그리고 특히 이제 사회계라든지 아니면 수학과 선생님들한테 이 도움을 이제 여러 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도움을 요청하고 먼저 이렇게 좀 많은 조언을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인문 체능계든 사회계든 간에 이제 한 네 가지 정도, 뭐 답안 작성과 관련해서 네 가지 정도가 굉장히 일반적인 좋은 답안을 작성하기 위한 일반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 너무나 당연하듯이 그 제시문에서 이야기하는 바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뭐 이게 비판을 하는 내용인지 단순하게 서술을 한다든지 요약을 하는 내용인지, 아니면 분류를 하는 내용인지, 아니면 뭐 비교하든지 아니면 평가를 하는 내용인지, 이러한 그 요구하는 사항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거기에 맞게 답을 적는 것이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답을 찾되 사실 일반적인 지식에 근거한 뭐 그런 답보다는 본인의 주장을 이야기를 하면서 거기에 근거를 제시하는 답안이 굉장히 좋은 답안으로서 그렇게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뭐 이것도 당연한 이야기지만 전달력이라든지 가독력이 중요하고, 사실 그래서 이제 문장 구분에 문장을 좀 다른 내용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그대로 그 문장 안에서 적는 것보다는 단락을 구분을 해서 문장을 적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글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깨끗한 글씨를 적는 것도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뭐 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본인의 주장하는 바를 미괄식보다는 주괄식으로 적는 것이 아마 이제 답안 채점하는 과정이라든지 관점에서는 굉장히 좀 중요하다는 겁니다. 특히 미괄식으로 적을 경우에는 그 학생이 주장하는 바를 파악을 못하는 경우가 한 번씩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의 주장한 바를 먼저 적고 거기에 따른 근거를 그 이후의 문장에서 이렇게 적는 방식으로 하는 것이 채점 과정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본인 주장을 명확하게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인문 체능계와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인문 체능계 같은 경우는 그 지문이 6개에서 7개 정도 지문을 제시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인문 체능계 같은 경우는 총 두 개의 어떤 그 논제가, 두 개의 문제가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사실 이제 사회계와는 달리 인문 체능계 같은 경우는 각 논제 1과 이 논제 2에 대한 그 문제가 독립적이고 그 주제가 다르다는 겁니다. 무슨 그러면 이제 보면 가와 나 같은 그 이제 논제 1에 대해서 가와 나의 내용을 요약하고 논제 차이를 서술하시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그 논제 1에서의 가와 나와의 내용과 주제가 그 논제 2에서 이야기하는 바라든지 다라마에서 이야기하는 이 그 주제가 다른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 논제 1과 논제 2가 독립적인 내용으로 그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것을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논제 1에서는 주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비교하고 요약하고 비교하고 뭐 논제의 차이점 아니면 뭐 비슷한 점을 서술하는 것이 주로 이제 논제 1에서 나오는 문제 유형이라면, 논제 2에서 나오는 유형은 가장 기준이 되는 제시문 하나를 두고 이 제시문의 어떤 관점을 통해서 나머지 제시문, 예, 가와 나를 제외한 거죠. 나머지 다른 이제 그 다라마 같은 나머지 제시문에 대해서 이거를 평가하고 해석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 이 문제 유형이라고 할 수 있고, 이런 문제 유형이 지난 몇 년간 그리고 뭐 올해 같은 경우도 크게 바뀌지 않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인문 체능계와 달리 이제 사회계 같은 경우는 총 이제 세 개의 논제가 있습니다. 세 개의 논제가 있는데 이 세 개의 논제에 대해서 각각의 다른 주제가 아니라 사실은 똑같은 주제에서 논제가 세 가지 논제가 나온다는 것이 하나의 특징입니다. 특히 논제 1 같은 경우는 그 주어진 제시문에서 제시문이 한 7개 정도 되는데요. 7개 정도 보통 제시문이 나오는데 주어진 제시문에서 비슷한 주장을 하는 것까지 분류하고 그 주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요약하는 것이 주로 논제 1에서 나타나는 문제 유형입니다. 그럼 보통 그 7개의 지문 중에서 한 개 지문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기준이 되는, 논제 2에서 이제 기준이 되는 지문으로 사용을 하게 되고, 나머지 그러면 한 6개 정도에서 이제 분류를 하게끔 되어 있는데, 주로 뭐 이제 이때까지 이제 지난 한 몇 년간의 어떤 유형을 봤을 경우에는 뭐 3대 3이라든지 4대 2 정도 이렇게 분류가 이제 그룹이 구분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뭐 3대 3, 4대 2 정도가 아마 평균적인 그런 분류 어떤 뭐 그 그룹의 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논제 2에서는 이제 요러한 그 앞에 거 이런 그 서로 비교가 되는 논제들을 좀 아우를 수 있는 하나의 논제를 제시하고요. 이 논제를 기준으로 해서 그 각 그 주장에 대한 것 하나, 제시문, 그 지문 하나를 하나씩 이렇게 선별을 해서 각각에 대해서 이제 평가하고 비판하는 것이 주로 두 번째 논제, 사회계 두 번째 논제에서 주로 나타나는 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지난 문제 같은 경우는 바가 말하는 바를 서술하고 이를 근거로 뭐 가, 나를 비판하시오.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문제가 나타나고 있다, 문제 유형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만 이제 논제 3에서는 수리 문제가 반드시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히 수리 문제 같은 경우는 주로 독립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 학생 스스로가 이러한 그 제시문을 통해서 이러한 제시문을 통해서 학생 스스로가 수리에 대한 어떤 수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상황에 대해서 이제 스스로가 이제 수식을 세우는 그런 것들을 요구를 하고, 그다음에 그러한 수식을 세운 것에 대한 답을 학생 스스로가 풀게끔 그렇게 요구를 하고 나서, 다만 이제 이게 이제 지문이랑 연결이 돼야 되니까 이런 답의 결과가 뭐 제시문 중 하나를 선택을 해서 뭐 여기서 제시문 나라고 되어 있는데 이러한 관점으로 이러한 결과에 대해서 평가를 한다든지, 아니면 반대로 그 수리 문제 결과를 가지고 그 어떤 제시문을, 특정 제시문을 평가를 한다든지 이런 식의 이제 문제가 이제 세 번째 수리 문제의 유형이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 2020년도 모의논술에 대해서 방금 이야기했듯이 어떤 일반적인 상황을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그러면 이번 모의논술에서는 문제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먼저 이제 인문 체능계인데요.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논제 1에서는 이제 가와 나 두 가지의 어떤 제시문을 가지고, 지문을 가지고 차이를 서술하는 걸로 그렇게 이번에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두 번째 논제에서는 또 기준이 되는 제시문 하나를 선택해서 여기서는 제시문 바입니다. 그럼 나머지 제시문인 다, 라, 마에 대해서 뭐 평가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것인지 그 똑같은 유형으로 그렇게 나왔다는, 비슷한 유형으로 나왔다는 것이 하나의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논제 1에서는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 이제 답안 작성 요령인데요. 사실은 이제 어떤 그 두 제시문의 어떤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요지를 이제 파악을 해서 이제 그 비교하는 능력을 보는 것이 이제 문제 출제 의도라고 할 수 있고, 그럼 공유된 주제에 대해서 논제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하나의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 2020년도 논술 같은 모의 논술 같은 경우는 그 공동 주제의 차이라는 것이 인간의 자연에 대한 서로에 대한 인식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였고요. 그럼 가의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상의 권태에서 이제 문장 그 제시문을 따왔는데, 이제 도시화된 삶에 익숙한 현대인이 바라보는 무의미하고 일상적인 자연 환경의 권태로움을 묘사를 했다면, 나 같은 경우는 그와는 좀 더 반대되는, 즉 이제 한정된 자연 자원이 인간에게 오기까지 걸린 시간을 망각하고 문명이라는 이름으로 낭비를 일삼는 인간의 어떤 자연에 대한 무신경한 인식을 반성적으로 성찰한다. 이런 내용으로 조금 더 이제 자연 환경에 대해서 좀 더 친화적인 내용을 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 같은 경우는 좀 자연 환경에 대한 친화적인 것보다는 약간 좀 권태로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핵심 포인트가 그런 내용이고요. 그러면 이제 예시 답안은 뭐 제가 다 읽을 수는 없겠지만, 대강의 어떤 핵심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 뭐 첫 번째는 그렇습니다. 이제 이 공유된 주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이 이제 첫 번째 이제 뭐 답안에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럼 논지의 차이가 이 두 제시문의 논지의 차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뭐 첫째라든지 둘째 정도 이렇게 요약을 한다면 뭐 좋은 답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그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인간의 어떤 자연에 대한 서로 다른 뭐 인식, 예, 이 아마 이제 이 공유된 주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논지 차이는 첫 번째, 자연의 의미에 관한 것인데, 가 같은 경우는 자연을 이제 자신과는 상관없는 어떤 객관적인 하나의 대상으로 바라봤다면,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자연이 지구라는 우주선에 인간과 함께 동승한 승객이라는 입장에서 어떤 공존의 대상, 예, 공존의 대상이라는 것으로 이제 자연을 묘사했다는 것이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두 번째 차이 같은 경우는 이제 자연에 대한 인간의 어떤 태도에 관련된 것인데, 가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좀 자연과의 어떤 소통이라든지 교감이 없는, 예, 아주 단절된 상태를 취하고 있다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라면, 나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는 어떤 뭐 점점, 점점 훼손되어가는 자연에 대한 안타까움이라든지, 그래서 이제 자연과 공존하려는 태도를 보여줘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가의 논지와는 좀 다른 차이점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된 주제를 먼저 이야기를 하고 뭐 첫 번째 차이점, 두 번째 차이점 정도 좀 두 갈씩으로 만약에 이야기를 할 수 있다면 좋은 답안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논제 2 같은 경우는 논제 1과는 또 다른 주제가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준이 되는 제시문 바가 있고요. 그럼 기준이 되는 제시문 바에 대해서 먼저 이게 무슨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시문 바 같은 경우는 뭐 여기서 내용에서 보면 뭐 권리의 개념이 이제 인간을 넘어서 지구 공동체 모든 성원에게 적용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주장이고, 그래서 인간 중심주의에서 탈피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 어떤 주제의 어떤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가지고 다시 다라든지 라, 그 다음에 마에 대한 뭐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에 대해서 짤막하게 요약을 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제 바를 기준으로 아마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아니면 무슨 공통점이 있는지 그걸 평가를 하는 것이 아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은 뭐 밀과 인간의 어떤 주객 정도를 통해서 인간 중심주의를 탈피하는 것이 보였지만, 결과적으로는 사실은 밀 인간을 지배했다는 점에서 생명체들의 동등한 권리를 주장하는 바의 관점과는 배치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고, 라 같은 경우는 그 사실은 그 인종주의에 대한 비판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구적인 어떤 인간 중심주의의 극복을 위해서 사실은 요걸 비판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라 같은 경우는 뭐 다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좀 이제 비슷한 그런 논지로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뭐 특징인 것 같습니다. 마 같은 경우는 바퀴벌레와 관련된 내용인데, 결국은 뭐 바퀴벌레가 유해하다는 얘기라기보다는 이제 어떤 그 단편적으로 그렇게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인 어떤 논지를 보면 결국은 인간 중심적 사고가 결국 지구의 파멸을 재촉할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우리가 이제 파악을 해야 될 것 같고, 사실은 이것도 제시문 바에서 이야기한 논지와 굉장히 부합한다라고 그렇게 좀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시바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뭐 처음 이제 전체 그 그림을 먼저 말씀드리면, 바에 대한 요지를 먼저 파악을 해서 이제 몇 문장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다음에 각각의 이제 다, 라, 그다음에 마에 대한 평가를 이야기를 하되, 다만 뭐 평가를 먼저 하기보다는 다에 대한 내용이 무슨 내용인가를 요약을 하고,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라에 대한 내용을 먼저 요약을 하고 마에 대한 내용을 먼저 요약을 한 후에 마지막 문장에서 이게 이제 기준이 된 제시문 바와 일치하는, 관점이 일치하는 그 제시문인지 아니면 좀 뭔가 좀 반대되는 제시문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서술을 하는 것이 뭐 중요한 답안 요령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계입니다. 이번 사회계 같은 경우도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과거의 어떤 그 유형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전체 세 개의 제시문이 있었고요. 하나의 주제를 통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이번 이제 모의 논술에서의 이제 사회계의 주제는 주로 이제 정량적 분석이냐, 정성적 분석이냐에 따른 그런 뭐 연구 방법론의 차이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그다음에 제시문 가에서 바 같은 경우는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분류하는 거, 그래서 각 두 가지의 관점에 대해서 비슷한 주장을 담은 내용끼리 분류를 하고, 그다음에 각 제시문을 요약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 논제에서 하는 얘기라면, 두 번째 논제 같은 경우는 하나의 이제 제시문, 이제 기준이 되는 제시문이고, 어찌 보면 이렇게 상반된 주장하는 제시문에 대해서 이 두 개를 포용하는, 아우르는 제시문 하나를 이제 서술을 하고, 그 제시문의 사의 관점에서 이제 그 앞에서 상반된 주장이 되는 그 제시문 중 하나를 선택해서 나, 다를 이제 각각 이제 좀 상반된, 그 상반적으로 이제 평가하는 식으로 그렇게 돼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논제 3에서는 전체 이제 대부분의 내용이 학생 스스로가 어떤 수식을 세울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이제 제시문을 뭔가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거기를 통해서 이제 뭔가 이제 그 수학적인 답을 구하고, 그다음에 그 답을 통해서 제시문 하나를 선택해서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그런 유형으로 이번에도 나타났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제 전체 논제가 사실은 이제 사회과학의 두 가지 연구 방법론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이야기했던 그 정량적 연구 방법이 이제 양적 연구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정성 연구 방법이 질적 연구 방법 두 가지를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의 어떤 장점과 단점을 서로 대조하는 것이 이 지금 사회계 이번 모의 논술의 사회계 문제의 어떤 핵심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논제 1 같은 경우는 당연히 먼저 분류 기준이 무엇인가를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그 분류 기준에 따라서 실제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나눌 수 있는가. 이번엔 3대3으로 이제 모의 논술에서 나눴는데요. 보시면 이제 가다마 같은 경우는 이제 질적 연구 방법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 반면에, 나라 바 같은 경우는 이제 양적 연구 방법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 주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서로 이제 대조적인 내용을 했다는 것이 하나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예시 담화를 보면 첫 번째, 먼저 이제 우리가 좀 두괄식으로 분류 기준이 무엇이다라고 먼저 딱 이야기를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분류 기준에 따라서 어떤 제시문이, 어떤 지문이 질적 연구 방법에 의해서 특징을 나타내고 있는 건지, 아니면 또 어떤 것이 이제 양적 연구 방법에 나타나는 것이 양적 연구 방법에 대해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 나타나는 것인지, 두 가지 그룹으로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사실 이제 요 두 가지 그룹이 뭐뭐다, 여기서는 가다 마다, 아니면 나라 바다라고 명확하게 먼저 이야기를 하고 그게 명확하게 드러나게끔 문장을 작성하는 것이 아마 이제 채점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또 중요한 하나의 뭐 그 답안 작성 요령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각각의 어떤 그룹에 이제 가, 그 다음에 다, 이제 마가 있는데요. 각각의 내용에 대해서 이제 요약을 하는 것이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요약을 하되 다만 이제 질적 연구 방법의 특징과 장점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방법들의 특징이 나타나게끔 요약을 하는 것이 또 중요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요약은 이제 나, 그 다음에 라, 바 같은 경우는 이제 양적 연구 방법의 특징을 나타나게끔 좀 내용을 이어서 이렇게 좀 이제 서술을 이제 요약을 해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논제 같은 경우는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좀 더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이제 그 제시문 하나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여기서는 제시문 4고요. 당연히 이제 제시문 4는 양적 연구 방법에 대한 뭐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하면서 동시에 질적 연구 방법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모든 것을 포괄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제시문 4에서 그 두 가지 전통인 양적 연구 방법과 질적 연구 방법의 방법을 대조하는 내용을 하고 있다는 것을 특징을 통해서 먼저 이제 제시문 논제 2에서 예시 답안을 작성을 할 때는 그러한 그 기준이 된 제시문에 대한 요약된 내용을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나라든지 다가 이제 우리 그 문제에서 지정이 되었는데, 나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그 양적 연구 방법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회 관점에서 이러한 것들은 이러한 장점이 있고 이러한 단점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마 이제 핵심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첫 번째는 이제 나에 대한 내용을 다시 간단하게나마 요약을 하면서 그런 장단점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 또 중요한 답안 작성 요령인 것 같고요. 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도 이제 사실 질적 연구 방법과 질적 연구 방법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 다에서는 사실 이러이러한 내용이 있는데 이게 사회 기준으로 에서는 이러한 부분은 장점이 있고 이런 부분은 단점이 있다 식으로 서술을 하는 것이 뭐 좋은 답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세 번째 논제 3입니다. 논제 3 같은 경우는 이제 수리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수리 문제고, 이번엔 그 모의 논술에서는 그 확률과 관련된, 예, 통계, 그다음 확률과 관련된 내용으로 이제 중심으로 이제 이렇게 문제를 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제의 이제 확률 분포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학생 스스로가 이러한 것들을 이제 작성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걸 통해서 요구하는 값을 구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그 사회계 수리 논술에서 요구하는 아주 전형적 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를 보면 그 총 네 가지로 아마 이제 네 가지 질문으로, 하부 질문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인터뷰 성공과 실패에 관한 8가지 경우의 수를 나타내는 거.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터뷰를 성공한 야구 선수의 확률 변수, 야구 선수의 수를 확률 변수 X로 정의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확률 분포표를 작성하는 게 이제 두 번째. 그 다음에 이제 주어진 이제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 기대값이 1보다 클 때라는 그런 기준에 따라서 그럼 이를 위한 그 probability 확률에 대한 조건을 구하는 거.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이러한 그 계산 결과를 제시문 라라는 하나의 어떤 지정된 제시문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하는 걸로 그렇게 이제 네 가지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고요. 뭐 예시 답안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예. 첫 번째 이제 그 8가지 경우의 수에 대해서는 뭐 좀 저는 이제 트리로 이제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으면 A에 대해서 성공을 했을 경우에는 이제 성공 S, 그다음 실패했을 경우에는 fail F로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세 명 다 모두 다 성공했을 경우, 즉 성공 확률이 P이기 때문에 동시 확률이기 때문에 예, P를 세 번 곱한 거가 똑같이 되는 그렇게 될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두 명은 성공을 했지만 나머지 한 명은 실패했을 경우, 그래서 이제 두 명이 성공했기 때문에 동시 확률로서 P 제곱이라면 나머지 이제 한 명이 실패한 거에 대해서는 1-P로 이런 식으로 동시 확률을 이렇게 곱한 걸로 나머지 그런 식으로 트리를 그렸고 총 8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확률 분포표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이제 두 가지 이제 열로 구성이 되는데, 하나는 이제 확률 변수의 값이고 하나는 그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 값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네 가지가 있죠. 이제 아예 이제 한 번, 실패, 전부 다 실패할 경우, 성공이 한 번도 없을 경우, 그 다음에 한 번만 성공할 경우, 두 번만 성공할 경우, 그 다음에 세 번 다 성공할 경우, 이런 식으로 확률 분포표가 작성이 될 것 같고, 거기에 따른 이제 확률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세 명 모두 다 실패할 경우 같은 경우는 화살표에 보시다시피 그 실패할 확률을 세 번 곱한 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1-P의 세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한 번만 성공할 경우는 총 이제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이제 한 번만 성공할 경우이기 때문에 3을 곱해준 걸로 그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두 번 성공할 경우도 이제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었고요. 나머지 모두 성공할 경우는 마지막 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확률의 합은 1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조건이 P에 대한 조건이었습니다. 이게 1보다 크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기대값을 구하는 공식은 바로 그 확률 변수 곱하기 확률 변수에 대응하는 그 확률의 값입니다. 예, 그걸 다 그거에 대한 합인데, 그래서 이제 이러한 공식을 써서 답을 구해보니 최종적으로는 3P라는 값이 나왔고요. 문제의 조건에서 이게 1보다 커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결국은 P는 3분의 1보다 크다라는 것이 답이 되지만, 또 추가적으로 사실은 P는 확률값입니다. 그래서 1보다 반드시 같거나 작아야 되기 때문에 P에 대한 조건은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3분의 1보다는 크지만 1보다는 같거나 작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사실 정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제시문 라를 통해서 이러한 그 확률 값, 이제 이러한 값을 이제 계산된 값을 제시문 라에 대한 평가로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하나 implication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시문 라에 대해서는 이제 먼저 또 요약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계량화된 수치를 통해 통한 통계적 분석이 중요하다는 양적 연구 방법을 옹호하고 있는 내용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근데 반면 이제 우리가 앞에서 이제 수리 문제에서 이제 제시된 이야기는 야구 평론가는 심층 인터뷰를 통해서 선수의 어떤 내적 상태를 살펴본다. 그리고 보통 이제 질적 연구 방법 같은 경우 이러한 심층 인터뷰 방법을 주로 사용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즉 주로 이제 제시문 라와 그다음에 우리가 계산 방 이제 이렇게 계산을 위한 이런 제시문 자체가 문제 자체가 굉장히 조금 더 이제 상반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좀 상반된 내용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모범 답안에 따르면 이 과정에서 인터뷰의 성공 여부 확률이라는 것이 어떤 그 객관적인 어떤 통계적 지표라기보다는 야구 평론가의 주관적 판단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다. 따라서 제시문 라의 관점에서 위의 계산 결과들은 평론가의 주관이 개입된 소지가 있고 따라서 객관성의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다. 따라서 이제 분석 결과를 일반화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을 평가할 수 있다. 좀 이렇게 부정적인 서로 간에 상반된다 이런 내용을 하는 것이 마지막 이런 그 파트에 있어서의 결정적인 어떤 핵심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2020학년도 경희대학교 모의논술 인문체능계와 사회계에 대한 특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